안녕하십니까, 신영일입니다. 매주 주제별 최강자를 가리는 지식탐구 퀴즈 대결 janghakquiz. 오늘도 전국의 인재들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방학특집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주제는 그리스 로마 신화입니다. 과연 퀴즈 지존은 누가 될까요? 그럼 janghakquiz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장학특집 두 번째 주제, 그리스 로마 신화. janghakquiz 예선 사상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 역대 janghakquiz 중 가장 치열한 대결을 펼쳤던 최고의 분야, 그리스 로마 신화. 신들의 탄생을 시작으로 세계의 기원이 담긴 방대한 이야기, 새로운 상상으로 끊임없이 재해석되는 환상의 세계. 장학 퀴즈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의 모든 것을 퀴즈로 알아본다. 모든 문제와 감수는 정암학당 강대진 연구원, 건국대학교 김길수 교수, 김원익 박사께서 해주셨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도전장을 내민 주인공들부터 만나보시죠.
그리스 로마 신화, 넌 내 머릿속에 있다. 공주사대부고 양희원입니다.
과학과 인문을 잇는 교량이 되겠습니다. 한국관광중학교 권혁준 화이팅!
꼼꼼하고 차분하게 경기고 이동건입니다.
스페인 무적함대 아르마다의 기상으로 우승하겠다. 전북외고 오민아입니다.
일 라운드는 A, B, C, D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 총 열두 문제를 풉니다. 가장 점수가 낮은 친구가 탈락하고 세 명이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동점자가 생기면 난이도의 총합으로 결정하고요. 한 친구가 문제를 풀 때 다음 친구들은 그 문제를 볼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효냐. 네, 그 신화를 보다 보면 많은 캐릭터가 등장하잖아요.
네.
그중에 각별히 애정이 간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아테나입니다.
아테나.
네.
아테나. 왜 그럴까요?
아, 아테나가 전쟁과 지혜의 여신인데 어, 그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 지혜롭고 당찬 그 모습이 정말 멋있어 보였습니다.
예. 아, 전쟁과 지혜의 여신.
네.
예. 어, 희원 양 장래 희망은 뭐예요?
아, 저는 검사가 꿈입니다.
검사.
네.
왜 검사가 되려고 그래요?
요즘에 뉴스나 신문을 보게 되면 검사들에 대한 비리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검사가 된다면 올바르고 공정한 검사가 돼서 우리나라를 위해 봉사하고 싶습니다.
아, 멋지네요. 아, 장래 희망을 듣고 나니까 그 아테나가 그 전쟁과 지혜의 여신이라 그랬잖아요.
네.
뭔가 좋아하는 캐릭터하고 장래 희망하고 뭐 통하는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요. 아, 우선 나중에 멋진 검사가 되길 바라고, 아, 우선 오늘 얼마만큼 공부한 실력을 뽐낼 수 있을지 A, B, C, D 중에 뭘로 고를까요?
시영이요.
C.
네.
문제 드립니다.
이 괴물은 머리카락이 실뱀으로 되어 있고 얼굴은 일그러져 있어 사람이든 동물이든 쳐다보기만 해도 바로 돌로 변하게 만들었다. 고르고 자매 중 하나인 삼음절의 이 괴물은
메두사,
푸시케가 아프로디테의 명령으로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곡식더미를 종류별로 고를 때 도와주는 이음절의 이 곤충은
개미,
제우스가 티탄 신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뒤 하늘을 떠받치고 있으라는 형벌을 내린 이 신은
아틀라스,
이 여신은 지상으로 올라온 하데스에게 납치되어 결국 혼인하게 된다. 제우스와 데메테르의 딸인 이 여신은
페르세포네,
이것은 이아손과 함께 황금 양털을 찾아 모험을 떠난 원정대를 말한다. 용사들을 태우고 떠난 배의 이름에서 유래된 이 원정대는
아르고 원정대,
이것은 대장간의 신 헤파이스토스가 크레타 섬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 미노스 왕에게 선물한 것이다. 청동으로 만든 삼음절의 이것은 세 자매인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노파였으며 눈과 이가 하나밖에 없어 서로 번갈아가며 사용했다. 이들을 총칭하는 이름은
드라이아이,
반인 반마의 켄타우로스족으로 아킬레우스, 오르페우스 등을 제자로 두었던 현명한 스승은
케이론,
데이아네이라를 사이에 두고 헤라클레스와 벌인 대결에서 이 신은 황소로 변신했다가 뿔이 부러져 패배했다. 이 신은
이나코스,
티탄들 중 이 존재는 태양신 또는 태양신 헬리오스의 아버지로 여겨진다. 독일 시인인 횔덜린의 작품 제목이기도 한 사음절의 이 존재는 영국 시인 테니슨의 시로 알려진 이 열매는 먹으면 고향을 잊게 된다고 했다. 오디세우스의 부하가 이 열매를 먹고 집에 돌아가지 않으려고 했다는데 삼음절의 이 열매는 황금가지를 들고 영웅 아이네이아스를 지하세계로 안내했던 아폴론의 여사제는?
브리세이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희원 양, 잠깐만요. 예. 어, 결과는 듣고 가야죠.
네.
예? 어, 왜요? 충분히 실력 발휘 못한 것 같아요?
네.
어, 몇 개 정도 맞았을까요?
한 여섯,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요.
아, 한 대여섯 개 정도?
네.
예. 일곱 개 맞았습니다. 예. 아, 근데 아쉬운 게 처음에 잘하다가 왜 막판에 이렇게 힘이 빠졌어요?
아, 뒤로 갈수록 모르는 내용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어려운 것들이 좀 많이 나왔군요.
네.
놓친 문제는 그래도 우리가 알고 가야죠. 그죠?
네.
예. 이 열매를 먹으면 고향을 잊게 된다고 했다. 로토스. 예, 로토스 좀 어려웠나요?
네.
예. 마지막 문제. 황금가지를 들고 영웅 아이네이아스를 지하세계로 안내했던 아폴론의 여사제는 시빌레. 예. 아, 뒤쪽 부분에 조금 공부를 안 했던 부분이 나왔나 봐요.
네.
예, 그래요. 아, 하지만 우리 뒤에 결과까지 지켜봐야 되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아요.
네. 네.
네, 그래요. 양희원 양이었습니다. 다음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네, 혁준군. 그리스 로마 신화의 매력이 뭔 것 같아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요, 마치 인간들처럼 서로 사랑하고 싸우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런 점들이 되게 재밌고 흥미로웠어요.
아, 그러니까 신이나 인간이나 별 차이가 없더라?
예.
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이 과학영재 학교잖아요.
네.
이 선입견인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이쪽 계통의 학생들은 신화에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은데?
어, 사실이기는 한데요.
예.
그래도 과학도라도 인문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고, 또 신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미에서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상반돼서 관심을 갖는 학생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요?
예.
야, 오늘 뭐 혁준군의 활약이 궁금합니다. 아, 지금 남아있는 세트가 A, B, D가 있는데 뭘로 할까요?
어, A 하겠습니다.
A.
예.
자, 문제 드립니다.
이 사람은 라이오스와 이오카스테 사이에서 태어났다. 델포이 신탁소에서 아버지를 살해하고 어머니와 혼인할 것이라는 신탁을 받은 이 사람은
오이디푸스,
제우스가 에우로페를 납치할 때 변신한 이음절의 동물은?
황소,
이 여신은 테티스와 펠레우스의 혼인잔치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께라고 쓰인 황금 사과를 던져놓아 불화를 만들었다. 이 여신은?
에리스,
이 영웅은 트로이 전쟁에 참전하면 짧지만 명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참전하지 않으면 오래 살겠지만 아무런 명성도 얻지 못할 것이라는 신탁을 받았다. 이 영웅은?
아킬레.